엉덩이에 붙어서 딜을 하시지만 근처에 그게 나오면은 보라색 장판이 이렇게 뜨 생긴다 그러면은 거기서 멀리 도망가셔야 돼요. 아셨죠? 자, 동그라미가 탱 위치, 네모가 2파티 위치, 나머지는 보스 엉덩이. 치면에서 보면은 중첩 다 쌓이고 나면은 자기한테 그 뭐 뜨잖아. 그때 빠지면 돼. 외곽에 쭉 빠져서 터지고 오면 돼. 자, 5초 세고 갑니다. 대기, 대기, 대기. 보라색으로 바닥에 원형으로 보라색이 생겨요. 네. 거기 근처에 가지 마세요. 절대 가까이 가지 마세요. 네모를 좀 더 뒤로 뺄게요. 자, 5초 세고 갑니다. 2파티 제외 다 엉덩이들이에요. 자, 2파티 제외 다 엉덩이들. <clears throat> 자, 이거 마영참 안 겹치게만 잘 빠지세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 명씩 끊으세요. 탱교대. 자, TTT예요. TTT. 도망가세요.
멀리 멀리 가면 돼요. 악령하고 멀리. 악령하고 멀리. 오케이. 자, 이제 거울 나왔어요. 자, 2파분들 들어가시고, 2파분들 들어가시고. 자, 나머지 분들은 쫄만 잡으세요. 쫄만. 다른 거 치면 안 돼요. 빨간색, 자, 빨간색. 화염법진. 화염법진. 그 다음에 파란색. 만능법진.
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세요.
그 다음에 보라색. 자, 보라색, 심연의 제사장. 아니.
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세요.
보라색, 그 다음에 녹색. 자, 모여라 같이 모여서 맞아주세요.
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세요.
자, 동그라미 징표로 다 오세요. 동그라미 징표로. 다른 분들. 자, 구슬 가까이 가지 마세요. 보라색 장판 가까이 가지 마세요. 보라색 장판 가까이 가지 마세요. 자, 이제 엉덩이 뒤에 다 붙으시고, 엉덩이 뒤에 다 붙으시고, 근처에 보라색 장판 나오면 도망가세요. 생겼죠, 저기. 자, 중앙에 있지 마세요. 중앙에 있지 마세요. 엉덩이에 붙으세요. 엉덩이에. 2파분 제외하고 다 엉덩이에 붙으세요. 자, TTT, TTT. 자, 구슬 여기 뜨네요. 도망가세요. 탱커도 이동, 탱커도 이동, 탱커도 이동. 구슬 도망가세요. 구슬. 자, 드리블 되신 분. 도망가세요. 도망. 쭉쭉 도망, 계속 도망, 계속 도망. 멀리, 멀리 계속 도망. 계속 도망. 바닥, 나 이제 바닥 잘 보세요. 아이고, 죽었는데. 바닥 잘 보세요. 구슬 나오나, 바닥.
아, 많이 죽었다. 자, 구슬. 도망가세요. 구슬 가까우니까 도망가세요. 타겟 되신 분 도망가세요. 최대한 도망가세요. 계속 도망가, 계속 도망가. 자, 씨앗, 머리 벌리시고. 이 정도 잡을 수 있어요, 저희. 힐러가 한 명, 봄이밖에 없구나. 아, 야무치도 있네. 힐러 2명. 충분해. 구슬 실수만 안 하면은, 네, 구슬 실수. 힐러가 한 명. 워커 형님 있고, 천사 있고. TTT. 자, 요 정도에서 비소 혼자서 딜해서 잡았어요. <laughs> 지금 딜로 2명. 구슬만 조심하면 잡아요. 탱교대. 네. 요거 계속 반복입니다. 네. 한 분씩, 한 분씩. 동시에 안 끊지. 에헤이. 동시에 끊었어. 급하게 안 끊어도 돼요, 악령은. 자, 시야 빠지시고. 자, 워커 형님 살려야 돼요. 워커 형님 죽이지 마세요. <laughs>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구슬 조심하시고. 씨앗 거리 벌리시고. 안 겹치게만. 봄봄이 히어로, 야무치 히어로, 워커 형님 히어로. 생교대.
자, 또 구슬 조심하세요. 구슬 가까이 가지 마세요. 구슬. 구슬 가까이 가지 마세요. 묘 드리블 되겠다. 묘 드리블. 묘 도망가. 도망가. 묘 도망가. 다 잡았어. 뭘 바꿔줘요. 자, TTT.
부상이 너무 심각해.
구슬. 이거 반복이라. 자, 응시 뒤로 멀리 빠지세요. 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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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시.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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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 멀리 도망가. <laughs> 이 타이핑 치고 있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